아, 아. 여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에는 제가 이 녹화할 예정이 없었는데, 어, 그래도 다음은 없을 만한 일이 있어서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자, 다름이 아니라 그냥, 아, 제가 오늘 천 명이 됐습니다. 천한 명이 됐는데, 아, 뭐, 다음에 뭐 이천 명, 삼천 명 이렇게 찍고 싶지만, 제가 볼 땐 저는 천 명도, 어, 제가 살면서 이룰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지금 되게 뭔가, 어, 감동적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추석이 오니까 이제 명절 인사도 하고, 저는 이제 내일 이제 고향인 제주도로 내려가서, 어, 금요일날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내일부터 목요일까지 근 일주일간은 라이브 방송 못하고요. 녹화도 못 올립니다. 다만 다음 주 목요일날 그냥 노트북으로 작게나마 까바섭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족한데 이렇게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아마 이게 주문 제작 때문에 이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주문 제작 무료는 적어도 내부 전쟁에서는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확팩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할 수 있을지, 그래도 최대한 끝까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명절 되시고, 어, 라이브는, 라이브나 녹화나 이런 건 다음 주 금요일 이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명절 되세요. 역바!